이제 많이 고민하시는 게 경력 인정 못 받. 근데 나는 그래. 그건 이제 case by case. 내가 여기서 경력 사 년 됐는데 최소한 삼 년은 인정해줘야 된다. 과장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예, 선생님.
음.
아, 요즘에 좀 심각한 질문 하나를 누구한테 듣고 와가지고요.
어, 아, 이 신문을 들었다고?
예.
그래서 또 심각한 일이 있습니다. 이럴까 봐.
요즘에 안 심각한 일이 있습니다는 좀 찍으면 좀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지. 어.
예, 조회수가 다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음.
딴 게 아니고요. 어떤 스토리 하나를 들었는데, 이게 나라가 어려운 건 다 알잖아요.
음.
와닿는 어떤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 그 배터리 플랫폼이라고 그 배터리 만들 때 사용한 어떤 그런 기계가 있는데, 그거를 설계를 오래 해서 경력을 좀 쌓으신 분이 이제 전기차가 뭐 얼마 전에 이제 우리나라에도 불도 났지만 그것 때문은 아니겠지만 전기차 시장이 많이 어렵다고 하잖아요.
음. 지금 많이 좀 위축됐다고 하더라고.
전기차가 이제 금방 다 보급될 줄 알았는데 또 아닌가 봐요.
아, 아니 근데 지금 또 거기다 문제가 또 중국에서 또 되게 저렴한 전기차들이 막 밀고 들어와가지고 가성비 끝내준대.
예. 아, 왜 타보고 싶지 나는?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솔직히 그냥 타볼 수 있으면 한번 타보고는 싶어.
예. 매국노인 건 아니죠, 그렇다고.
아이, 뭐 중국 전기차 한번 타보고 싶다는 건 뭐 매국노야.
예. 아니, 그건 뭐 독일차 타면은 똑같은 거니까.
<laughs> 근데, 어,
네. 근데 어쨌든 이제 그, 그렇게 개발을 하는 그렇게 해서 일을 이제 네.
음. 아니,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 플랫폼.
네.
음,
그러니까 경력도 쌓이고 이제 실력도 쌓으셨을 건데 전기차가 부진하니까 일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음, 음. 그렇겠다. 새- 신규 개발 아이템이 없겠다. 그분은 아마 개발 쪽에서 일하시는 분일 거야.
네, 개발 이제 그런 일 하시는데, 그래가지고 얘기로는 특장차 이제 뭐 그런 쪽에다 이력서도 넣어보시면서 아직 뭐 일은 뭐 다니시는 것 같은데, 이게 또 고민이 이게 좀 잘 문제가 날 것 같으니까 이직을 하는 게 맞는지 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 음, 음,
또 얼마 뒤에 풀릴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머리가.
음, 음, 음.
이게 장기화되면 빨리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될 거고.
그러니까 벌써 지금 위축됐다는 걸 느끼고 있는 거지, 엔지니어 입장에서는.
그렇죠. 뭐, 예.
아, 개발 분야 아까 없다 그랬지.
그렇죠. 저는 제가 하는 일이 아니니까 못 느끼는데 이제 나라가 어려워졌다는 걸 그분은 완전히 몸으로 느끼고 있으니까 이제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건 이제 전기차라는 어떤 특정 얘기를 하고 있지만 다른 분야에 있는 분도 비슷한 고민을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많지. 내가 지금 있던 분야, 그러니까 경력을 쌓았던 분야에서 그 분야가 갑자기 안 좋아져서 딴 데로 좀 이직을, 그러니까 타이지, 타의에 의해서 이직을 할 수밖에 없는. 근데 그런 분들이 꼭 꾸준히 있어 왔고, 아마 이제 앞으로는 더 많아지지 않을까.
네. 예, 그래서 이런 상황일 경우에 선생님 같으면 뭐 어떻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일단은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보통 고민하는 게, 나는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우리 기계 설계직만 딱 놓고 보면은 두 가지가 있어. 일단은 첫 번째, 이 시장이 괜찮아질 수도 있잖아, 앞으로.
그렇죠.
지금 발을 빼면 <laughs> 못 들어올 것 같.
같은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그거 일단 첫 번째 그럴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떤 분들은 이런 것도 느끼죠. 내가 지금 여기서 발을 빼면 주변에서 나를 배신자라고. 뭐 배신자는 이제 뭐 끝이야 뭐 이러면서 막.
예, 이제 이 업계에 발들일 생각하지도 마라.
어, 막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첫 번째. 그러다 보니까 아, 나중에 잘 돼도 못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한 가지 고민이 그거고, 두 번째는 내가 이직을 했을 때 아까 우리 전에 말했던 것처럼 내가 배터리 플랫폼을 설계했던 사람인데 뭐 특장이나 차량 쪽으로 갔어. 거기서 내가 경력이라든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경력을 그대로 못 가져가는 거 본인도 알아. 그걸 이제 너무 많은 걸 내려놓고 가야 되는 건 아닌가. 거의 뭐 밑바닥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 유명한 경력 있는 신입을 또 해야 돼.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경력 있는 신입들도 막 나타나고 이러는 건데, 보통 그 두 가지 고민들을 많이 하더라고.
그렇죠.
근데 내가 이 자리에서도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러니까 우리 채널은 그런 것 같아. 이게 우리 기계 설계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아니어도 언젠가 다 맞닥뜨릴 문제들이야, 이런 문제들이.
네.
그러니까 이미 그런 문제를 맞닥뜨려서 슬기롭게 넘어가신 분들도 계실 거고, 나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되고 어떤 기준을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걸 내가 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 첫 번째, 내가 지금 있는 분야가 사업이 축소되고 이거는 내가 어떻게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 어, 그리고 물론 나중에 또 잘 될 수도 있고 하겠지만 내가 어떻게 잘못해서 한 것도 아니고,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회사의 그 누구도 이거를 갖다가 바꿀 수 있는 힘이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대세야, 대세. 그러면은 이제 그 거기서 이거 언젠가 다시 또 풀리지 않을까, 잘 되지 않을까 기다리고 있을 수 있으면 본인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다른 데 면접도 보고 이력서도 낸 거 아니야.
그렇죠.
너한테 그 저 얘기하셨던 그분도 특장차 쪽에다 이력서를 내신 거 아니야. 지금 자기가 불안하니까.
그렇죠. 일단 움직인 거죠.
그렇게 됐다 그러면 이미 힘든 거야. <laughs> 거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가셔도 돼. 나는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 일단은 왜 그러냐면은 가서 만약에 거기 경기가 다시 좋아지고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잖아. 연락 와. 그때 가서 판단 늦지 않아. 일단.
아, 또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으니 굳이
어, 뭐 그러면은 다른 데서라도 연락 와. <laughs> 보통은 연락 와. 어.
힘들 때 나갔는데 또 이제 너한테 연락 안 해.
지금 대표적으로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닌데 내가 아, 벌써 그것도 한 반년밖에 안 된 것 같다. 반장. 우리 저 거제도 조선소 용접사분들 얘기했잖아.
아, 예. 네.
거제 조선소에 일이 없어가지고 다 그분들 올라왔어.
네.
평택, 탕정 이런 데도 왔잖아. 어, 일하고 있는데 이제 거기 조선소에 일거리 들어오니까 내려오라고. 얼마 줄 건데요? 얼마 줄게. 여기는 좀 더 잘 받고 대구가 더 좋은데? 안 가고.
안 내려간다.
뭐 그렇게 되는 거라니까.
근데 이제 그걸 알고 옮긴 건 아니었을 건데 이제.
그렇지. 어, 그렇게 된 거야.
근데 근데 일이 또 그렇게 풀려갈 수도 있는 거니까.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 그런 부담은 좀 처음에 나올 때는 좀 마음의 부담이 있을 수도 있지. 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많이 고민하시는 게 경력 인정 못 받. 근데 나는 그래. 그건 이제 case by case야. 내가 얼마나 유사한 직종, 내가 가서 얼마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직종으로 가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는 많은 걸 내려놔야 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나를 좀 인정해주는 대로 갈 수도 있어.
네.
그러면은 그 거기서 뭐 자기 본인 스스로가 환경하고 이거는 타협을 해야 될 문제지. 내가 여기서 경력 사 년 됐는데 최소한 삼 년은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과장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실질적으로 업무 경력은 타협을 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 흥정을 해야 될 상품이지, 내가 뭔가 뭐 종교처럼 끌고 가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력 종이의 어떤 증명서처럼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걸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고, 대신에 이건 있어. 직장 생활을 뭐 사 년, 오 년 이렇게 하면 너도 알겠지만 뭐가 생기니? 어쨌든 어쨌거나 저쨌거나 관리 능력이라는 건 다 생겨. 그러니까 일 돌아가는 꼴을 보면은 이 사람이 일을 어떻게 그 돌리고 그 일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관리하는지는 그 정도 되면 다 생겨. 문제는 그걸 갖다가 본인이 어떤 주관을 갖고 끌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걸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관리자, 매니저로서의 어떤 그런 자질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가서 이제 또 좀 퍼포먼스를 내서 가는 게 좋지. 그래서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경력은 상품이니까 흥정을 잘하면 되는 거고, 흥정에서 밀리게 되더라도 슬퍼하거나 노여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본인이 대신에 이제 이전에 했던 그 경력 말고 관리 능력이라든가 업무 수행 능력 정도는 한번 가서 좀 보여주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 왜냐면 이제 아예 생, 세상 물정 모르는 신입은 아니잖아. 그 정도는 좀 인정을 좀 해달라고 해도 되고, 본인이 가서 그건 바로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어려울 것 같진 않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 뭐 너무 안 좋잖아. 대기업들도 지금 막 감원 엄청 많이 한다고 하고 내년도 경기전망 보면 좋은 게 좀 하나도 없더만. 그러니까 이럴 때 본인이 있는 그 분야가 너무 지금 좀 안 좋아서 이직을 고민하시고 건너뛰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늘 내가 이렇게 드리는 말씀 참고해서 준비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